오늘 주백성교회 큐티 본문은 이사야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특별히 우리가 집중적으로 볼 말씀은 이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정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습니다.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성읍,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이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예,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마지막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입니다. 이사야서 이십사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의 말씀은 이사야의 소묵시록이라고 불리는 마지막 때 일어난 일들을 예언으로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과 메시아 왕국에 대한 예언이 있는데 마지막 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지막 때 세상이 믿는 자들을 핍박할 것이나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본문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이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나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이 말씀을 보면 마지막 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핍박과 고난이 있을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 같을 때가 있을 것이고 환난을 당하고 폭풍과 폭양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악자의 기세가 폭풍 같을 정도로, 폭양 같을 정도로 환난과 핍박을 받게 된다면 그 핍박과 고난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매년 일어나는 폭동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는지, 그리고 그 재산상의 피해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 매년 파렌하이트로 백 도가 넘는 폭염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피해가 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피해가 극심한 폭풍과 폭염같이 마지막 때의 포악자들에 의해서, 난폭하고 잔인한 권사자들에 의해서 큰 환난과 고난이 주어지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핍박자들 뒤에는 반드시 사단이 있습니다. 사단과 악한 영들의 영향이 있어서 교회와 성도들을 집중적으로 핍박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들은 충분히 하나님의 백성일지라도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할 만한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가 악한 자들에 의해 공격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피난처와 그늘이 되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요새와 피난처, 그늘은 모두 하나님의 보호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않고는 살 수 없는 빈궁한 자요, 환난당한 자입니다. 우리는 모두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살 수 없고 오로지 하나님의 도움으로, 도우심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악한 자들이 폭풍같이 폭염같이 핍박하고 고난을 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사도 바울도 이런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 사도 바울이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주께서 건져주시기를 믿고 있고 확신합니다. 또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자신의 믿음과 신뢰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될수록 악하고 불의한 자들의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악한 자들에 의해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핍박당하고 고난당하는 것이 더욱 심해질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께서 이런 악한 자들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이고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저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굳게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은, 마지막 때 성도들은 하나님과 큰 잔치를 벌일 것이고 큰 위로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저 천국에서 큰 잔치를 벌이실 것을 예언하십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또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육 절 말씀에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저 천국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큰 잔치를 여실 것입니다. 그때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먹이실 것입니다. 여기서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는 최상의 음식과 음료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성도들이 장차 천국 새 예루살렘에서 이 땅에서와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진정한 만족을 누리게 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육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얼마나 큰 만족을 누리게 될 것인지를 가르쳐줍니다. 절대로 주리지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아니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 천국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큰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저 천국에서는 사망을 영원히 멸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천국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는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죽음은 죄의 결과로 주어지는 형벌인데 저 천국에서는 죄가 없기에 죄의 결과로 주어지는 죽음도 없는 것입니다. 저 천국은 죄를 지을 의지조차 없는 곳입니다. 오로지 선을 행할 의지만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천국에서는 다시는 하나님의 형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죽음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 천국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얼굴에서 눈물을 씻겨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까? 아파서 흘렸던 눈물이 있습니다. 고생스러워서 흘렸던 눈물도 있습니다. 외로워서 흘렸던 눈물, 상처 때문에 흘렸던 눈물, 수많은 눈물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눈물이 씻겨지고 위로를 받는 곳이 바로 저 천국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비록 마지막 때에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악한 자들에 의해 핍박도 당하고 고난도 당하게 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 때 우리 믿는 자들을 저 천국으로 인도하셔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해 두었던 맑은 포도주로 우리를 먹이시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는 굶주리거나 목마르지 않도록 큰 만족을 주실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저 천국에서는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곳이고 다시는 하나님의 형벌과 심판과 죽음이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눈물이 씻겨지는 큰 위로를 받는 곳입니다. 우리 모두가 바로 이 좋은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생과 복락을 누리며 살아가는 큰 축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마지막 때에는 악한 자들에 의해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남은 자들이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저희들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산성이 되어주신다고, 피난처가 되어주신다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 또 우리를 저 천국으로 인도해 주셔서 저 천국 잔치에 우리가 참여하며 아, 우리가 큰 만족을 누리면서 평생 영원토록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신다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곳에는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게 될 것이고, 그곳에는 죄의 형벌인 심판인 죽음도 다시 있지 않게 될 것이고, 그곳에서는 우리의 모든 슬픔이, 아픔이, 상처가 위로를 받고 또 씻김을 받고 치유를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 천국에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영생과 복락을 누리게 될 그날을 사모하고 기대하고 기다리면서 하나님, 저희들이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가족들 모두와 교회 식구들 모두, 그리고 교회와 예배를 하나님 지켜보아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합니다. 질병 중에 연약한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생업의 현장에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을 기억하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 공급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